한 주간 국내 자동차 소식을 리뷰합니다. 오토트랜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트랜드입니다. 오늘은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매주 월요일엔요, 국내 자동차 소식과 관련된 이야기들을 여러분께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요, 총 4개이고요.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소식은요, 바로 국토교통부 이야기인데요. 국토교통부가요, 다음 달 7월 달부터 바로 반사필름식 차 번호판을 도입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빛 반사율을 높인 신소재를 적용한 8자리 반사필름식 번호판을 도입을 한다 하고요. 또 조금 다른 점은요, 이 국가 상징 문양의 태극과 영문 국가 코드인 KOR, 그 다음에 위변조 방지 홀로그램 디자인도 가미를 했다고 합니다. 근데 작년 9월에 자동차 번호 체계를 7자리에서 8자리로 개편한 데 이어 다음 달부터 8자리 반사 필름식 번호판 추가 도입을 한다고 합니다. 새로 도입되는 번호판은요, 좌측에 청색 계열 색상을 바탕으로 디자인 요소를 더했고요. 좌측 상단에는 태극 모양, 중단에는 위변조 방지 홀로그램이 국가상징 엠블럼, 하단에는 한국의 영문 표기 코리아를 줄인 KOR이 담긴다고 합니다. 이런 디자인은 쉽게 모방할 수 없어 무등록 차량 및 대포차 등 번호판 위변조로 인한 문제 예방하는 데도 도움이 될 것으로 국토부는 기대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새 번호판은요, 또한 이제 재귀반사식 필름이 부착이 된다고 합니다. 이제 자동차 전조등에서 나온 빛이 번호판에 비치면요, 운전자에게 반사돼 번호판을 쉽게 알아볼 수 있게 하는 방식으로 야간에도 눈에 잘 띄어 교통사고 예방에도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국토부에 따르면 현재 국내 업체 세 곳이 이 반사 필름 개발에 완료해 이 가운데 두 곳을 각종 품질 및 성능 검사를 마친 상태라고 합니다. 이 새 번호판 도입으로 신규 등록뿐만 아니라요, 기존의 7자리 번호판 소유자도 차량 등록 사업소에 방문해 8자리 번호판으로 교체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 필름식 또는 페인트식 선택도 가능을 하고요. 8자리 페인트식 번호판 소유자도 번호 변경 없이 필름식으로 교체할 수 있어 소비자 취향에 따른 선택폭이 넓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요즘은 이제 주차장이 전부 다 무인 주차장이죠. 그래서 이 카메라 인식 시설은 전국에 한 23,000곳에 달하고요. 이 가운데 한 98%가 이미 업데이트를 완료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야기 바로 현대차 이야기인데요. 현대차의 수석 부회장의 정의선 부회장님이 바로 LG그룹의 회장, 바로 구광모 회장과 함께 전기차 협력 방안을, 강화 방안을 논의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난 22일 LG화학 오창 공장을 방문을 했다고 하고요. 그래서 이들은 전기차 배터리 개발 현장을 둘러보고 미래 배터리에 대한 의견을 나눈 뒤 오찬을 함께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획조정실 상품 담당, 그다음 현대모비스 등 주요 경영진들이 참가를 했고요. 방문을 했고요. LG그룹에서는 LG, 그 다음에 LG화학, 그 다음에 전지사업본부장, 그 다음 배터리 연구소장 등 맞았다고 합니다. 현재 LG화학이 개발 중인 장수명 배터리와 리튬황 배터리, 그 다음에 전고체 배터리 등 미래 배터리 기술과 개발 방향성을 듣고 협력 방안을 논의한 것으로 알려졌다고 합니다. 장수명 배터리는요, 현재 배터리보다 5배 이상 오래 사용해도 성능이 유지된다 하고요. 또 리튬, 그 다음에 황 배터리는 양극재로 황탄소 복합체, 음극재로 리튬 메탈 등 경량 재료를 사용해 무게당 에너지 밀도가 기존 리튬이온 배터리보다 2배 이상 높고요. 희귀 금속을 사용하지 않아 가격 경쟁력도 뛰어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배터리가 전기차에 적용되면 주행거리를 획기적으로 늘릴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된다 하고요. 또 전고체 배터리는 내부의 액체 전해질을 고체 전해질로 변경해서 안정성을 향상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 LG화학은 전고체 배터리를 개발을 하고 있다고 하고요. 그래서 이미 현대차와 LG화학은 전기차 사업에서 협력 관계죠. 그래서 LG화학은 현재 현대차 코나 아이오닉, 그 다음에 현대기아차 하이브리카의 배터리를 공급을 하고 있고, 또 내년에 현대차에서 양산 예정인 전기차 전용 플랫폼 기반의 전기차의 2차 배터리 공급사로도 선정이 됐죠. 그래서 이제 좀 차세대 고성능 리튬이온 배터리를 공급할 예정이라 하고요. 여기서 1차는요, SK이노베이션이라는 점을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현대차가 이렇게 국내 LG를 만든 이유는 바로 현대차가 2025년까지 전기차 56만 대를 판매해 수소전기차 포함 세계 3위권 업체를 올라선다는 목표를 세웠기 때문에 그만큼 배터리가 중요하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조만간에요, 또 SK그룹 회장님 바로 최태원 회장도 만날 것으로 현재 알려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이야기 바로 쌍용자동차 이야기인데요. 여러분 알다시피 쌍용자동차가 매각설이 아니라요. 이제 정확히 말씀하면 매각설이 아니라 새 투자자를 찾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다고 하는데, 아무래도 이제 모기업이 마힌드라가 인도의 마힌드라가 조금 흔들리고 있는 상황에서도 그래가지고 지금 경영이 조금 나빠졌는데, 사실 마힌드라가 매각을 해도 사실 어떻게 보면 이득이 아니라 손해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매각을 하는 것보다는 이제 새로운 투자자를 찾는 것이 거의 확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쌍용자동차가 삼성증권을 매각하는 등 매각 주관사를 선정하고 본격적인 매각 작업에 소식 돌입을 했다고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중국 지리자동차가 유력한 후보를 지목했으나 지리 측에서는 곧바로 소문 진화에 나섰고요. 그래서 소문으로만 알고 있다는 계획은 없다고 부인했고요. 그래서 아까도 제가 뭐 베트남 빈패스트 등 거론이 되었고, 그래서 마힌드라는 사실 지분 매각보다는 유상증자 방식을 현재 우선시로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새로운 투자자를 찾는다고 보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쌍용자동차도 왜냐하면 이 외국계 은행에서 받은 대출도 현재 매각에 걸림돌이라고 하기 때문에 마힌드라도 그걸 알기 때문에 아무래도 매각을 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새로운 투자자를 찾는 게 오히려 신차 개발이라든지 또 회생에 조금 길이 열리는 게 조금 그럴 듯, 네, 그렇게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매각을 하는 건 아니고 유상증자 방식으로 현재 새로운 투자자들을 찾는다는 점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마지막 이야기 바로 울산입니다. 울산광역시가요, 지난 23일 시청 상황실에서 자동차와 자동차 부품을 생산하는 8개 기업과 초소형 전기차 산업 육성을 위한 기업 투자 지원 업무 협약을 체결을 했다고 합니다. 이 협약은요, 친환경 자동차 시장 확대와 미래 교통환경 변화에 대응하고자 초소형 전기차 클러스터를 조성을 하고요, 기업 유치를 통한 신규 고용 창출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마련이 됐다고 합니다. 8개 참여 기업은요, 우수 TMM, 그 다음에 우수 AMS, 그 다음에 PNE 시스템즈, 그 다음에 HMG, 그 다음에 행정사, KCEC, 네, 바산, 성산 VCC 등이라고 합니다. 이들 기업은요, 울산의 초소형 전기차 관련 공장 설립하고요, 지역 주민 우선 채용을 해 지역 경제 활성화에 적극적으로 협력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울산시는요, 초소형 전기차 산업 클러스터를 조성하는 등 참여 기업들이 글로벌 선도 기업으로 성장하도록 지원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초소형 전기차는요, 출퇴근, 택배, 퀵서비스, 배달, 우편, 물류 등 기존 이륜차나 소형 트럭을 대체하는 근거리 이동수단으로 주목받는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높은 연비와 따른 경쟁성과 도시 이동, 주차 편의성 등을 겸비한 대중교통 대체제로 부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울산 테크노파크하고 지역 중소기업 등과 함께 핵심 부품 국산화 개발 사업을 이미 2016년부터 지금 현재 추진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디자인 개발, 차량 설계, 부품 성능 개선 등 국산화 기술을 활용해 내후년 2022년부터 울산형 초소형 전기차를 양산한다는 계획이라고 합니다. 일단은 보급 확대를 해서 공공 업무용으로 우선 구매를 하고요. 도시가스 검침이나 소상공인 배달 용도 등 활용하는 동시에 동남아 국가 중심으로 해외 시장 진출을 또 지원한다는 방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로써 오토트렌드가 준비한 국내 자동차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토트렌드는요, 현재 네이버, 티스토리, 팟빵과 파티, 유튜브에서 현재 활동하고 있습니다. 자동차뿐만 아니라요, 모터스포츠 관련된 리뷰 영상, 포스팅까지 하고 있으니까요. 네이버는 서로 위해 추가, 이웃 추가를 해주시면 감사하겠고, 티스토리 구독, 팟빵과 파티에서 구독 및 후원, 마지막 유튜브에서는 구독 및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국내 모터스포츠 소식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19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사회적 거리, 완화된 사회적 거리 두기와 또한 마스크 착용 및 손 씻기를 꼭 실천해 주셨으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트랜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